백유경 열세 번째 시간, 사탕수수를 망친 어리석은 사람. 옛날 두 사람이 사탕수수를 심으면서 서로 내기를 하였습니다. 밭에 좋은 사탕수수 열매가 열린 사람에게는 상을 주고, 좋지 못한 사탕수수 열매가 열린 사람에게는 나중에 벌을 주자. 그중 한 사람이 내기에서 이기기 위해 골똘히 생각하였습니다. 사탕수수는 아주 달다. 만일 그 즙을 짜내서 사탕수수 나무에 다시 발라주면 그 맛은 다른 것보다 더 뛰어나게 될 것이다. 그리하여 그는 곧 사탕수수를 눌러 그 즙인 설탕을 짜서 다른 사탕수수 나무들에 바르고는 그 열매의 맛이 좋아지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설탕을 바른 사탕수수 나무들은 햇볕에 껍질이 단단해지고 열매는 모두 상하게 되었습니다. 좋은 사탕수수 열매를 위한 생각으로 그렇게 했지만 결국은 사탕수수를 못쓰게 만들고 그 많은 사탕수수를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그에 맞는 좋은 조건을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좋은 곡식을 수확하기 위해서는 튼실한 종자, 좋은 양분, 적당한 온도, 햇빛, 수분 등의 조건을 갖추어야 합니다. 이처럼 좋은 결과를 위한 조건이 무엇인지 알고 그 조건을 갖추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좋은 사탕수수라는 결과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를 얻기 위한 조건에 대한 생각이 지혜롭지 못했습니다. 우리 몸에 설탕물이 닿으면 몸이 찐득해지고 불쾌해지는 것처럼 설탕물을 바른 사탕수수 껍질은 더 단단해지고 스트레스를 받아 열매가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조건을 모르는 잘못된 생각 때문에 자신의 소중한 사탕수수를 모두 잃고 말았습니다.
조건을 무시한 채 자기 생각이나 욕심대로만 행동하면 나쁜 결과가 옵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 욕심대로가 아니라 좋은 조건이 무엇인지 사려 깊게 생각하며 행동합니다. 우리가 불법을 공부하는 이유도 부처님의 진리의 가르침을 통해 참다운 행복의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인연과 인과의 조건에 대한 지혜를 통찰하고 닦아나가기 위해서라고 생각합니다. 이 이야기에서 사탕수수에 바른 설탕물은 자신의 욕망, 갈망, 집착을 상징한다고 생각합니다. 나의 욕심, 갈망, 집착에 빠져서 행동하게 되면 사탕수수가 말하듯이 괴롭고 나쁜 과보를 맞이합니다. 참다운 행복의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부처님의 가르침인 진리의 길에 눈을 떠서 좋은 조건, 좋은 인연을 갖추기 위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나무 석가모니불.